파동동의학연구소 소장 허준도입니다. 오늘 암환우에게 가장 중요한 암의 원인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앞에도 잠깐 언급했지만은 암의 원인은 미생물이라고 판단됐습니다. 그게 1934년도 로얄 레몬드 라이프가 16명의 말기암 환자를 치유시킨 데에서 확인이 됐습니다. 암의 원인은 cancer microbe라는 미생물이 암의 원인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암이 어떻게 발생하느냐? 암은 정상세포에 cancer microbe라는 미생물이 침투를 해서 암세포가 됩니다. 근데 이 cancer micro 미생물은 인간이면 누구나 다 가져 있습니다. 가져 있는데 이 우리 장기에 들어오는 거는 세 가지의 길로 들어옵니다. 첫째, 활성산소. 활성산소 때문에 이 활성산소가 우리 조직을 파괴시키면은 그 파괴시킨 곳을 통해서 이 미생물이 들어옵니다. 두 번째는 기생충인데, 우리 기생충은 우리 몸에 한 374종의 기생충이 있습니다. 그 중에 특히 각 장기의 흡충이 우리 조직을 파괴시켜 놓으면은 거리 통해 들어옵니다. 세 번째는 염증이에요. 우리 몸 안에 있는 염증을 통해서 우리가 이 cancer micro 미생물이 몸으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암의 원인을 알고 암의 생태를 알아야 암을 치료도 하고 예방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장 중요한 활성산소, 활성산소는 한 60%가 스트레스 때문에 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되느냐? 암에 덜 걸리고 암이 나으려면은 스트레스를 받지 않아야 돼요.
이게 스트레스를 안 받는다는 것은 우리가 긍정적인 생각과 역지사지에 항상 남의 입장에 서서 생각을 하고 또 남을 이해하고 남을 우리가 정말 사랑하고 아끼는 가운데서 자기 안정도 찾고 스트레스도 안 생깁니다. 실제는 바보들은 거의 암이 걸리지 않아요. 그래서 스트레스가 엄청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즐거운 마음으로 즐겁게 사는 게 암을 예방하고 치료하는데 엄청 중요합니다. 근데 우리 인체는 진짜 웃음과 가짜 웃음을 구별하지 못하는데 우리가 항상 즐겁지 않더라도 가짜라도 웃어야 됩니다. 그 웃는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지만은 우리가 생활 습관을 통해서 또 연습을 통해서 웃는 법을 익혀야 됩니다. 웃는 걸 생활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스트레스를 안 받고 정말 즐거운 마음으로 남을 이해하는 마음으로 사는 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기생충인데, 기생충을 우리가 일단 그 구충제, 펜벤다졸이나 이런 걸 먹으면 기생충이 없어진 거 알고 있는데, 실제는 우리가 먹는 구충제는 간단한 해충, 요충, 촌충 이런 걸 잡아놓은 거지, 우리가 간흡충이나 장흡충이나 폐흡충이나 이런 흡충을 잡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기생충 청소할 때는 우리가 세 가지 약초를 써서 기생충 청소를 하는데, 그 첫째가 흑호도의 추출액입니다. 두 번째가 쓴쑥, wormwood라는데, 그 다음에 정향, 클로버, 이 세 가지를 통해서 하는데, 일단은 흑호도액은 성충을 죽입니다. 그리고 쓴쑥은 유충을 죽이고 정향은 알을 죽입니다. 이 세 가지를 통해서 한 18일간 주어진 그 복용법에서 복용을 하면은 기생청소를 할 수 있습니다. 이 기생청소법은 암 낫는다는 블로그에 들어가면은 기생청소 치면은 검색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게 우리 이 블로그에 그 정보에 들어가서 블로그 눌리면은 거기에 기생청소를 치면은 여러분들이 그 먹는 방법 18일 동안 어떻게 뭘 어떻게 먹느냐를 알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세 번째는 염증인데, 이 염증은 우리 몸에 염증을 없애기 위해서는 몇 가지 중요한 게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가 이 저염식보다는 소금을 잘 먹어야 돼요. 우리가 해독을 하는데 가장 좋은 해독제는 물입니다. 물과 소금이 우리 인체에 엄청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혈액순환을 잘 시키기 위해서는 이 지금 이제 물과 소금과 약간의 운동과 이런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염증을 없애는 데는 여러분들 이 식생활이라든지 모든 생활을 혈액순환이 잘 되도록 하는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암의 원인을 정확하게 알면은 그만큼 암에서 해방되고 암에서 탈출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암의 원인을 아시고 암의 원인은 암미생물이다. 이 실제는 암미생물이 1934년도에는 로얄 레몬드 라이프 박사는 바이러스인 줄 알았어요. 근데 실제는 이건 바이러스가 아니고 1946년도에 다행성 박테리아로 밝혔습니다. 그때 당시에 이 워낙 작았기 때문에 바이러스인 줄 알았는데 실제는 다행성 박테리아는 이 바이러스도 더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이 사이즈가 대단히 다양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cancer microbe라는 다행성 박테리아가 우리 정상세포에 들어와서 이 암세포를 바꾸는데, 우리가 앞으로 암을 치유하는 데는 이 cancer microbe라는 이 박테리아를 죽여서 암세포를 정상세포로 바꾸는 방법으로 여러분들 치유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쪽에 관심을 갖고 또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